올해 7월 DSR 3단계가 시행되면 대출 한도가 줄고 자격심사가 더 까다로워질 전망입니다. 규제 도입 전 막차 수요가 몰리면서 NH농협은행은 6월 주담대를 일부 중단하고 있습니다. 7월 스트레스 DSR 3단계 시행을 앞두고 대출 한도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계대출 막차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입니다. 실제 주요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이 크게 늘어나면서 올해 들어 가장 큰 증가폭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KB국민과 신한, 하나은행과 우리은행 등 주요 5대 은행에서 5월 가계대출 잔액이 747조 2,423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 4월에 기록한 4조 5,337억 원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올해 들어 최대 상승폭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3조 1,935억 원 증가하며 최근 들어 나타난 주택 거래량 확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신용대출 잔액도 전월 대비 9,629억 원 늘어나서 4월 증가액을 넘어섰으며 1조 원을 웃돌 경우 2021년 이후 4년 만에 최대 증가폭을 기록하게 됩니다. 가계대출 급증의 주된 원인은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등으로 2월과 3월에 늘어난 주택 거래량이 시차를 두고 대출에 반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7월부터 시행되는 스트레스 DSR 3단계를 피하려는 막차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DSR은 대출금리의 가산금리인 스트레스 금리를 더해서 대출 한도를 산정하는 제도로 차주의 대출 한도가 감소하면서 미리 자금을 확보하려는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실제 금융당국에 따르면 3단계 적용 시 연봉 1억 원 수도권 거주자의 주담대 한도 금액이 스트레스 DSR 2단계 대비 약 3천만 원 감소합니다. 은행권은 심상치 않은 가계대출 증가 속도 조절에 나섰습니다. KB국민은행은 비대면 아파트 담보대출 금리 하단을 0.25% 올렸고 SC제일은행은 가계대출 가산금리를 0.2% 인상했습니다. 또 KB국민은행은 모바일 앱을 통한 주담대 신청을 하루 150건으로 제한했으며 농협은행은 6월 중 실행대출의 대출 모집인을 통한 접수를 중단했습니다. 금융당국도 가계부채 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은 3단계 시행 이전의 대출 쏠림 현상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금융사의 월별 및 분기별 관리 목표 준수 여부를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즉각적인 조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